곱셈 공식의 변형에서 아주 잘 나오는 유형입니다. 교과서에서도 많이 볼 수 있죠. 자, 이 반지름의 길이가 십일 센티미터이다 하는 걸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이렇게 대각선을 이렇게 그었을 때 얘가 십일이라 한 겁니다. 그 다음 우리가 가로를 x로 하고 세로를 y라고 했을 때 이 직사각형의 둘레가 삼십이다. x 플러스 y가 십오다 하는 것을 알 수 있고, 피타고라스에 의해서 x제곱 플러스 y제곱이 백이십일이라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직사각형 넓이는 바로 엑스와이잖아요. 그죠? 우리한테 지금 문제가 엑스와이가 뭐냐? 라고 물어보는 건데, 곱셈 공식을 이용해서 x 플러스 y의 제곱에서 이엑스와이를 빼면 이게 x제곱 플러스 y제곱이니까, 자, 이게 십오의 제곱이니까 이백이십오에서 이엑스와이를 빼면 백이십일이다. 그러면은 마이너스 이엑스와이는 백이십일 빼기 이백이십오니까 얼마죠? 마이너스 백사. 그러면 엑스와이는 오십이다. 즉 정답은 오십이입니다.